비절개 눈매교정 후의 토안 증상은요, 뮬러근하고 이 안검거근 두 가지의 해부학적 위치를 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. 안검거근이 기시부부터 쭉 주행할 때 중간 이후 부분에서 안검거근의 밑으로 뮬러근이 같이 주행합니다. 짧은 구간을 같이 주행하거든요. 근데 비절개 눈매 교정이라는 것은 뮬러를 줄였다고 하지만은 뮬러를 줄이는 것은 사실은 안검거근 자체에는 영향을 크게는 못 미치거든요. 그런데 안검판이 당겨져서 내려오지 않는 토안 증상이 왔다는 것은 뮬러 근육의 시작점, 그러니까 이 눈 뜨는 근육의 기시부와 가까운 지점에서 눈 뜨는 근육과 같이 물려 있을 가능성을 보는 겁니다. 그러면은 안검판이 많이 당겨져서 토안 증상이 왔을 테니까요. 그런데 비절개 눈매교정 후에 토안 증상을 풀었는데도 계속 눈이 지나치게 떠진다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이 안검판이 당겨지는 상태가 아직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당겨지는 이 실을 완전히 풀기 위해서 절개해서 들어가서 보고 안검판을 일단 내려줘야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비절개 눈매교정의 그 실의 힘이 풀었다고 하지만 아직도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완벽하게 풀리지 않았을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